간다.
아, 왜, 왜 흔들어?
아, 왜 점프가 안 되냐고.
나 잡아, 나 잡아. <laughs> 못 잡아.
무리야.
양수님, 아까 그때 나를 잡아요.
네.
아.
왜 팔을 저러고 꼬고 있어?
한국 아이돌 장르에 이런 안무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. 연계백 연계백수.
왜 저러고 계시지?
영계백숙.
나 명님 찍었음.
엉덩.
<laughs> 찍었음.
바들바들바들.
바들바들바들.
점프!
오. 오, 오.
잡았어.
<laughs> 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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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, 어, 어.
오,
엉덩이. 그놈의 엉덩.
빨리 이제 머리를 잡아.
됐다, 됐다. 됐다.
됐다,
오, 올라왔어, 올라왔어.
됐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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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다. 됐어.
인간 승리, 인간 승리.